해서 지금 바로 추가 공매도 청원에 들어갔는데, 자, 이번 한시적 금지 기간이 끝나기 전에 반드시 제도 개선까지 이루어져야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폐지까지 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저 잠깐 멈췄다가 지금 제도 그대로 또다시 내년 7월부터 재개가 된다면 이 악순환은 반복이 될 텐데 이게 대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때문에 이 반드시 그 전에 우리 힘으로 뜯어 고쳐야 한다는 건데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5만 명까지 턱없이 부족한 동의 숫자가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동의 한 번씩 반드시 눌러주시고, 그저 한시적 금지가 이루어졌다고 기뻐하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이 금지 기간 동안 반드시 쟁취해내야 하고, 지금은 그들이 정치권에서 표심을 얻기 위한 발언이었다고 할지라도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표를 던져줄 테니까 그들에게 요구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자, 국민들을 대표해서 법안을 개정해 주시는 분들이시니까 우리도 한 표 행사해드리면서 요구할 수가 있겠죠. 자, 아직도 우리 목소리가 닿기에 한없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지금 단순히 우리가 청원에서 끝낼 문제가 아니라 증권사 대차 거래를 반드시 해지를 해 주셔야 한다는 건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공매도 세력들이 내 주식을 빌려서, 즉 이 대차를 통해서 공매도를 칠 수가 있게 되는데, 자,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 계좌를 개설하실 때 조항들을 꼼꼼히 읽어보시는 분들 거의 없기 때문에 주식 대여에 대해서 대부분 동의가 되어 있으신 상황이고, 해서 나도 모르게 그들이 내 주식을 빌려서 공매도를 쳐대고 있고 우리는 이처럼 계속해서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공매도를 반대하시는 분들이시라면 한 분도 빠짐없이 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일단 제가 이처럼 삼성증권 어플을 예로 들어드리면 이렇게 메뉴에서 뱅킹 대출로 들어가셔서 이 대여거래 신청 해주시면 되시고, 여기서 미등록으로 나와 있다면 이미 대차거래가 허용되지 않은 상태겠지만 반대로 신청이 되어 있다면 해지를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물론 공매도에 대해서 찬성을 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개개인의 의견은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감히 강요를 해드리는 게 절대 아니라 오히려 혹시나 대차를 원하지 않으시는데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이렇게 공매도 세력들에게 주식을 빌려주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직접 알려드리는 건데요. 자, 나는 공매도에 대해서 반대를 한다면 내가 대차를 해줄 필요는 절대 없겠죠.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대차거래 해지 완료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죠. 010-9104-5860번, 010-9104번에 5860번 해당 번호로 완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 해보시다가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방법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다 방법들 알려드릴 거고요. 자, 왜 우리가 피땀 흘려 번 돈으로 투자한 주식을 공매도 세력들에게 빌려줘서 주가를 떨어뜨리게 놔둘 필요 전혀 없겠죠.
저는 공매도 폐지까지 주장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정말 이 부분 널리 알려서 적어도 우리 스스로 나부터가 딱 1분씩만 투자해서 이렇게 대차 거래라도 막아서 공매도 거래 대금을 줄여나갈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지금 귀찮다고 넘기실 문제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물론 찬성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해주시면 되겠고, 나는 공매도 세력들에게 대차 허락하지 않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대로 진행을 해주시고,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9104-5860번, 010-9104번에 5860번 해당 번호로 완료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 개인 번호니까 늦은 밤, 새벽, 뭐 주말 전혀 관계없이 보내주시면 되시고, 혹시라도 하다가 어려움이 있으신 경우에는 동일하게 상단의 번호로 이 방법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 설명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적극적인 동참을 위해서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감사한 마음을 다 담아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손쉽게 지금 이용하시는 증권사 어플에서 바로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조건 검색식과 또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까지 제가 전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제 15년간의 노하우가 다 담겨있고 그만큼 모든 검증을 마친 만큼 이거 하나만 하셔도 정말 매일같이 편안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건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한 증권사의 어플인데, 자, 여러분들도 요즘 컴퓨터 HTS보다는 아무래도 스마트폰 증권사 어플을 쓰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물론 제가 보내드릴 검색식은 컴퓨터에서도 당연히 사용 가능하시지만 더 간편하게 이렇게 어플에서 설정값만 그대로 적용하시면 되시고, 어떤 증권사 어플인지 그 방법까지 다 공유해 드릴 텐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 장 시작 전부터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이 적게는 이렇게 2개에서 많게는 10개까지 이렇게 차례로 나타나게 되고, 제가 2일 아침에 직접 제 휴대폰 이 증권사 어플에서, 자, 보이시죠? 지금 녹화 버튼 녹화해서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건데, 최근 신규 상장 종목들의 경우에는 특히나 상장 당일에 상한가 제한폭이 대폭 늘어나면서 하루에 무려 400% 상승까지 나올 수가 있게 되는데, 마침 이날 조건 검색식 1순위에 보시는 것처럼 신규 상장주 유투바이오가 발굴이 되면서 무려 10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어서 2순위, 3순위 종목들 나란히 카프로, CCS 상한가, 그리고 이하 아래 종목들도 10% 이상 상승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정말 이 검색값만 입력해 놓으시면 이렇게 편안하게 아침에 9시부터 9시 30분까지 딱 30분간만 매매를 진행을 하셔도 지금 상단에 당일 수익률 보이실 텐데, 자, 23% 이 정도 수익률 매일같이 충분히 잡아보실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고, 제가 정말 15년간 피땀 흘려 공부하고 시행착오를 수도 없이 겪으면서 만들어낸 최적의 조건 검색식인 만큼 저에게 이걸 보시고 돈을 줄 테니까 알려달라 이러신 분들 정말 많으셨는데요. 하지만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번이라도 대가를 받은 적이 있었나요? 전혀 없었죠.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앞서 보신 조건 검색식, 자, 말씀을 드렸듯이 이 대차 거래 해지 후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9104-5860번, 010-9104번에 5860번, 자, 해당 번호로 완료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이렇게 매일같이 휴대폰으로 너무나도 편안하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 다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지금 바로 이 대차 해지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셔서 지금까지 나도 모르게 진행됐던 이 대차를 막아서 우리가 피땀 흘려 번 돈으로 투자한 주식의 가치가 훼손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완료 후에 문자까지 다 보내주셨다고 믿고, 그러면 이어서 삼성전자가 이 빠르게 10만 전자를 돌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 왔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지 정확한 근거와 valuation 계산까지, 그리고 숨겨져 있던 이 증권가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돌고 있는 호재들까지 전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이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